왜?
저 뭐야?
왜? 어머, 어머, 왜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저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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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어머, 어머, 왜야?
어머, 어머,
아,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웬일이야?
반갑습니다.
어머, 웬일이야?
반갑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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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대중소 아니야? 대중소?
어머.
어떻게, 어떻게?
얘들이랑 같이 왔어요.
어머, 어머, 어떻게? 어머, 얘네들을.
안녕하세요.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오랜만입니다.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반가워요.
어머, 여전히 멋있다.
아이, 별 말씀을요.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디 가니?
저기 여자분은 겨드랑이 터졌어. <laughs> 김웅 씨 자녀분은 탁 태어나면 네. 아, 응애예요?
오늘 좀 우려됐던 것이 우리 박원숙 선생님하고 김영란 선생님하고 문숙 선생님은 한 번도 뵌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혜은이 누님은 예전에 제가 연예계 데뷔 초부터 그 공연 때 함께 공연했던 기억도 있고 익숙했는데 아무튼 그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찌됐든 오래간만에 뵌 분과 처음 뵌 분들이 어우러져 갖고 굉장히 긴장했던 것만은 사실이에요. 그리고 저도 오래간만에 방송에 출연했었고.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디 가니?
일로와, 일로와. 대중소 일로와.
아니야?
안녕하세요. 인사해.
세상에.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누가 대야? 대가?
한번 맞춰보세요.
큰애, 얘가 대.
누가 대인지. 네, 맞아요.
어, 맞아.
대.
그 다음에 중.
중, 중, 중.
얘 소예요.
아, 얘 소야?
예, 그리고 얘가 중이고.
어머, 세상에. 얘네가 지금 벌써 몇 년 된 거지?
지금 이제 3살 좀 넘었죠.
어머, 세상에. 얘네,
4살 전후 될 거예요.
어, 되게 예쁘게 생겼다.
세상에.
괜찮죠?
어머.
애들이 똑똑해요.
아니, 근데 이렇게 멋있는 사람이 그래, 개하고만 살아? 어머, 웬일이야.
죄송합니다.
세상에.
어머.
누님들은 어떻게 해서 대중소세요? 누님들은 어떻게 해서 대중소세요?
<laughs> 보나마나 대야.
몸무게로? 몸무게로 대중소?
<laughs> 여러 가지로 대야.
몸무게로 대중소면 내가 돼야.
역시, 역시 개그맨은 다르구나. 어머, 아가야, 왜 이렇게 이뻐?
네, 그럼요. 네.
만져봐도 돼?
뭐야?
네.
이름이?
아니, 지난번에 만지다가 손 잘린 사람이 있긴 한데, 만지다가 손 잘린 사람이 있긴 한데, 만지세요.
아니야.
얘들 착해요. 사람을 얼마나 많이 따르는데.
어머, 세상에.
일로 와, 인사드려.
무슨 종류야?
웰시코기. 예, 웰시코기. 영국 여왕께서 기르시던.
예, 웰시코기.
족보가 대단한 개구나.
얘 굉장히 똑똑한 축에 들어요. 예.
어휴, 세상에.
아니, 얘네들 물 좀 주지, 물.
네네, 물 있으세요?
물, 물, 물.
예.
어머, 얘네들은 뭐 타고 왔어, 그래?
그거 봐, 얘네들.
아유, 세상에.
물 줘야 돼.
어머, 우리 집에 이렇게 귀한 손님이 오시다니.
예, 차가 없어갖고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얘들이랑.
어머, 어.
예, 그래서 얘들은 뭐 어떻게 왔는지 모르겠어요.
아.
뭐 버스 타고 왔다는 얘기도 있고.
하면서 막,
어머, 아이고, 목 말랐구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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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 물 먹는 거 목말랐어.
목말랐죠?
세상에. 아유, 자, 여기 다, 네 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먹어, 먹어, 물 마셔, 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휴, 세상에, 이뻐라.
어머! 얘네들 물 잘 먹는데.
세상 이렇게나 목이 말랐어.
세상에, 거봐.
아유, 세상에. 아이고, 미안해.
예, 거봐.
아이고, 미안해.
마셔.
어쩜 이렇게 잘생겼어, 얘들은?
아유, 주인 닮았어.
<laughs> 그럼 제가 개 같다는 말씀이시죠?
잘생겼네.
<laughs> 아니, 잘생긴 뭐야.
지금 닮았으면?
너무 잘생기고 좋은 집에 살면서 그래. 개 세 마리하고 살아.
아니, 별 말씀을.
웬일이야.
여자도 왔다 갔다 하겠지, 뭐.
뭐 어떤 대답을 듣고 싶으세요? <laughs> 여자가 왔다 갔다 한다고?
아니, 대답 안 해도 돼.
아니, 여기에 얘네들 좀 풀밭에서 좀, 이건 놓으면 안 돼?
예, 예.
풀어놓으면 안 되지.
아니, 놓아도 돼요.
아, 놔.
예.
어머.
얘네들은 멀리 안 가요. 그리고 제 말을 참 잘 들어요.
어, 세상에.
오라 그러면 딱 오고.
어머.
한번 보시겠어요?
어. 야, 어머머머, 어머, 어머.
아우, <laughs> 이뻐.
여기 마당이 너무 좋은데요?
마당, 그치?
정원이.
어.
예, 강아지들도 너무 좋아하고 여기서 살면 좋겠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아우, 난리 났어 지금. 요 봐봐봐. 아우, 세상에 이뻐라. 거봐, 놓아야지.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잘했다,
그래, 그래, 그래.
아유, 이뻐.
잘했다.
옳지.
아, 잘했다.
옳지. 대 일로 와. 대 일로 와.
어디?
중! 중! 중아!
아이고, 얘네들이 지가 된지 중인지 아나?
일로 와. 얘 알아요.
알죠.
알아?
소야 일로 와.
어머머머머.
어머, 또 다 오네.
어머나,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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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보기만 해도 너무 좋다.
옳지, 옳지, 옳지.
아유, 세상에.
옳지, 옳지, 옳지.
얘네들 얼마나 좋아.
쟤 더워서 저 밑으로 들어갔다.
물 먹고 오줌 싸고 <laughs> 막 풀밭에서 뛰어놀고.
어머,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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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대야.
아이고, 이뻐.
옳지.
아유.
배야, 배야, 배.
일로 와봐. 대, 대. 온다. 어머, 사람을 좋아하는구나.
그래.
얘 어디 갔어, 한 마리?
어머, 제발, 제발, 제발.
예.
오, 좋아서, 좋아서, 좋아서,
쟤 왜 그래?
어머머, 어머, 얘 자주 와야 되겠다.
좋아서, 좋아서.
저거 봐봐.
예, 너무 좋아하는데요?
너무 좋아한다.
너무 좋아한다. 아유, 이뻐.
빙글빙글. 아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너무 좋다, 지네들.
쟤들 너무 이쁜다. 아까 여기서 빙두는 거 봤어. 기분 좋아.
너무 예뻐. 행복해 보여.
이게 하는 것도 많아요. 일로 와. 소! 소 일로 와. 소 일로 와. 옳지. 얘 네.
묘기? 묘기 보여주는 거야?
묘기 보여드릴까? 자.
어, 알았어.
가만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손 주지 마. 손 주지 마. 손 주지 마. 기다려.
안 주잖아요. 엎드리지 마!
야!
옳지.
내가 미치겠다.
다 해요.
다른 아이들은 그렇게 못해요. 손 하면은 손 다 주지. 손! 줘봐. 손! 줘봐.
왜 좋지?